지나치게 화려하군요. 가끔은 당신의 기억력이 대체 얼마나 유지되는 건지 보고 싶군요. 내 기억이 맞다면 지난주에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. 침실에 있는 색이 거의 다 바랜 오르골 말입니까? 또 무슨 기괴한 물건이 마음에 들었습니까? 땡땡거리는 소리만 나는군요. 확실합니까? 그냥 당신이 고양이 발바닥 문양을 좋아할 뿐이지 않습니까? 식사 시간에도 휴대폰을 봅니까? 그래서 늘 속이 안 좋다고 했군요. 오늘은 뭘 샀습니까? 선물이라면 어떤 바보가 오랫동안 얘기했던 레코드판이 있었는데 다음 주 업무 보고가 잘 마무리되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수상하게 또 뭘 축하하려는 겁니까? 가끔 부정적인 감정이 드는 건 정상입니다. 하지만 스스로 제때 컨트롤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언제나 도와줄 사람이 있는 건 아니니까. 여기서 마시려는 겁니까? 가요. 더 괜찮은 곳으로 데려가 줄게요. 디저트를 이렇게 많이 포장했습니까? 아픈 건 다 잊어버리고 또 배탈이 나고 싶은가 보군요. 아직도 야근입니까? 이번 프로젝트도 스트레스가 크겠네요. 마음가짐은 좋네요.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요. 바보. 출근은 그쪽이 아닙니다. 어딜 가려는 겁니까?
온종일 회의를 하고도 아직 쇼핑할 기력이 남았나 보죠? 일단 돌아가서 쉬는 게 좋겠어요. 선물은 하루 정도 늦어도 문제 없습니다. 가요. 집에 데려다 줄게요. 이 레스토랑의 독창적인 메뉴에 대해서는 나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. 꽤 열심히 준비했네요. 그런데 왜 갑자기 나를 여기로 데려온 겁니까? 마음은 잘 받았습니다. 하지만 다른 사람을 챙기기 전에 자신부터 챙겨요. 내일 잊지 말고 아침 챙겨 먹어요. 내가 깨워줄 테니까. 무슨 생각을 하길래 말이 없습니까? 별로입니다. 노인에게는 화려한 것보다 실용성이 더 중요합니다. 쓸데없이 부지런하네요. 이번 달에만 몇 번째 선물입니까? <laughs> 그렇습니까? 그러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이 넥타이는 일단 받아두겠습니다. 퇴근할 때는 정말 적극적이군요. 벌써 도착했네요. 그런데 손에 있는 그건 뭡니까? 그래서 그 머리끈의 용도는 매일 감상하기입니까? 아, 당신 말대로 되길 바라겠습니다.